이번에 나온 K-pop Demon Hunters도 보면 모든 걸 즐기는데 거기서 제가 보는 눈으로 이 서양 사람들의 충격으로 다가간 게 있는데, 서양 사람들은 데몬, 악마라 그러면 반드시 척결해야 될 대상, 타협의 여지가 없는 것.
예. 음. 아. 음.
뭐 좀비도 똑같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옛날 북한은 악의 축 뭐 이랬잖아. 예.
좀비를 파괴시켜야 된다는데 한국 사람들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음. 음.
이게 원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 사람들 제가 왜 원기가 되었지? 제가 무슨 이유지? 무서워하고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싸움에서도 불구하고 분명히 얘가 이렇게 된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문제들을 찾아서 천도를 하려고 하잖아요.
아. 어, 예, 예.
이걸 싸워서 없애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원한을 풀어서 저승으로 가게끔 해준다는 게 한국 사람들이 마인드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한국 사람들 그걸 보면서 뭐 당연히 그렇지라고 생각하는데 캐나다에서 자란 한국의 거의 2세에 가까운 이 친구는 그 차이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이걸 보고 상당한 충격을 받았던 거죠.
아.
아, 문제를 이렇게 해결을 하는구나.
문제 해결 능력이 있구나. 한마디로. 음.
이거는 문화적인 충격이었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걸 모르는데 한국의 이런 문화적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음. 네.
근데 지금 전 세계에서 부담 없이 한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건 한국밖에 없어요.
아.